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구 선생입니다. 오늘은 수능특강 라이트 영어독해연습 5강의 5번 지문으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Success at innovation will have a major impact on the quality of life in the years ahead, as will failure. 자, 혁신에서의 성공은요, 어떤 사람의 삶의 quality에 있어서 주요한 영향을 미칠 건데 앞으로 올 시간들에 있어서 뭐와 같이, 여기서 as는 뭐뭐와 같이, 실패가 그럴 것 같이. 자, 성공이 우리의 삶의 quality에 큰 영향을 미칠 거라는 거죠. 실패가 그럴 것 같이. 그래서 실패가 앞으로 올 시간에 사람들의 인생의 quality에 영향을 미친다. 그거와 같이 성공도 그럴 것이다 라고 나온 게 이 문장입니다. Perhaps a vaccine can be found to prevent cancer. 자, 아마도 백신이 발견될지도 몰라요. 발견될 수도 있어요. 암을 예방하기 위해서. Perhaps an effective means will be found of providing clean, inexhaustible, affordable energy for the entire planet. 자, 아마도 효과적인 수단이나 방법이 또한 발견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어떤 수단이냐면요. 이 of는 여기 means에 붙는 겁니다. 자, 어떤 수단이냐면 제공하는 수단인데 깨끗하고 자, 고갈되지 않고 그다음에 꽤나 합리적인 가격을 가진 에너지를 제공할 수도 그런 수단을 발견될 수도 있다는 거죠. 전체 행성을 위해서. Perhaps there is a large asteroid hiding somewhere and intent upon destroying the Earth, a catastrophe that, through innovation, can perhaps be prevented. 아마도 되게 커다란 소행성이 어딘가에 숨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의도를 할 수 있어요. 지구를 파괴할 거라고 의도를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그게 어떤 대재앙인데 어떤 대재앙이냐면 혁신을 통해서 아마도 방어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혁신이 우리 삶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미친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예시들이 지금 세 개가 나열이 된 겁니다. The quality of life in developed countries today heavily depends upon advancements in science and technology. 자, 삶의 질인데요. 이미 발전된 선진국에서의 삶, 오늘날의 삶의 질은요, heavily depends upon, 뭐뭐에 달려 있습니다. 뭐에 달려 있냐면요, 과학과 기술의 발전에 달려 있고, and this is increasingly becoming the case for all the world's nations. 그리고 그것이 점점 어떤 사실이 되는데 어떤 사실이 되냐면 전 세계의 국가들에 있어서 그게 사실이 된다는 거죠. 이제 과학과 기술의 발전이 선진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어서도 삶의 질에 엄청나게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But the benefits of scientific advancements often accrue not simply to the individual investor, but to society at large. 그러나 이점인데 이런 과학적 진보의 이점이 occur하면 발생하다, 생기다라는 뜻입니다. 자, not simply, 단순히 개인 투자자들에게만 생기는 게 아니라 누구에게도 생기냐면 사회에도 전반적으로 생긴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과학과 기술의 발전이 투자자들에게만 이익이 되는 게 아니라 전 사회가 다 이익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므로 thus making essential. 자, 필수적으로 만드는 겁니다. 가목적어, 진목적어. 뭐를 필수적으로 만드냐면요. The general public support both education and research in science and technology. 자, 일반적인 대중들도 이 교육과 연구를 이렇게 지지해줘야 된다는 거죠. 과학과 기술에 있어서. 왜? 일반인들에게도 이득이 되니까요. Only in this manner, 오로지 이러한 방식으로만 can our children and grandchildren hope to enjoy a standard of living. 우리의 아이들과 손주들이 어떤 삶의 표준, 삶의 수준을 즐기도록 우리가 희망을 할 수 있어요. 어떤 삶인데요, 근데? Higher than that of the generations that have preceded them. 자, that 하면은 standard of living입니다. 삶의 질인데 어떤 삶의 질? 세대들의 삶의 질이요. 그들보다 앞섰던 세대들의 삶의 질보다 더 높은 삶의 수준을 즐기도록 희망할 수 있어요. 이런 방식으로만. 그러니까 우리가 과학과 기술에 일반 대중들도 관심을 갖고 support를 해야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겠죠. 주제 한번 보겠습니다. 혁신에서의 성공은요, 실패가 그런 것처럼 앞으로 다가올 시대의 삶의 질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회가 지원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Success at innovation will have a major impact on the quality of life in the years ahead as will failure. 자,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문법 포인트 볼 건데요. 이 지문에서는 도치가 두 개나 나오기 때문에 서술형 노다지입니다. 서술형으로 진짜 나올 수 있어요. 한번 볼게요. 자, as will failure 하면은 얘는 사실은요, 이 as가 나오고 지금 원래 failure will 띠리리가 나와야 돼요. 근데 지금 will failure로 주어 동사가 바뀌었고요. 게다가 이제 뒤에 생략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이요. 이 부분이 이 will 다음에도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성공, 혁신에서의 성공이 이렇게 이렇게 할 것입니다. 뭐처럼요? 실패가 이렇게 이렇게 할 것처럼요. 라고 봐주셔야 의미가 가장 잘 맞습니다. 그래서 as 지금 도치 주어 동사가 일어났고 그 다음에 생략까지 일어났다. 그 다음에 이제 2번 보시면 자, large asteroid, 소행성인데 어떤 소행성이냐면 숨어있는 소행성이죠. 그리고 또 뭐 어떤 의도가 있는 소행성입니다. 그래서 이 asteroid를 누가 수식해주냐면 hiding이 수식해주고 그 다음에 intent도 수식해줍니다. 그 다음에 3번 보시면 that 해서 주격 관계대명사 나왔고요. 동사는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the quality of life in developed countries today 라고 해서 얘가 주어, 그다음에 동사는 depends upon 에서 the quality가 단수이기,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depend에 s가 붙은 겁니다. 그 다음에 not simply to but to, 단순히 뭐뭐로가 아니라 뭐뭐로 라고 해서 not A but B 나온 거 봐주시면 되겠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요, 여러분들 simply 하면은 only랑 똑같아요. 그래서 not only A but also B라는 표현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이것뿐만 아니라 이것도 라는 표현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making it essential 되어 있는데, 자, 컴마 찍고 ing, 분사구문 우선 나왔고요. 자, make 다음에 it이 나오고 목적격 보어가 나오고 that절이 나옵니다. 얘는 가목적어, 진목적어 구문입니다. 그래서 자, 뭐 하면서? 필수적으로 만들면서 뭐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을 이라고 해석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6번도 마찬가지예요. 6번도 좀 얘가 서술형으로 나올 확률이 제일 높은데 자, 오직 이러한 방식으로라고 해서 only가 맨 앞에 나오잖아요. 그럼 얘는 뒤에가 이 only가 포함된 부사구 제외하고 그 뒤에가 의문문 형태로 바뀝니다. 그래서 원래는 our children and grandchildren can hope인데 우리가 조동사가 있을 때는 의문문을 만들 때 조동사를 앞으로 빼잖아요. 그래서 can이 앞으로 갔습니다. So only in this manner can our children and grandchildren hope to enjoy a standard of living. 그리고 higher than that of the generation에서 이 8번 that은요, a standard of living을 받아주는 친구다 라고 해서 자, 어떤 삶의 기준, 삶의 표준을 즐기는데, 삶의 수준을 즐기는데 뭐보다 더 높은 삶의 수준인가요? 자, 어떤 세대들의 삶의 수준보다, 그들보다 앞서 살았던 세대들의 삶의 수준보다 더 높은 삶의 수준을 즐기기로 희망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술형 대비 문제 한번 볼게요. Success at innovation will have a major impact on the quality of life in the years ahead, as will failure. 그래서 have an impact on A 하면 A에 영향을 주다인데 여기다가 지금 major가 나와서 A에 큰 영향을 주다, 주요한 영향을 주다라는 표현으로 가져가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as will failure, 그래서 as 도치 나왔고 이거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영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only 부정어구가 맨 앞에 나왔기 때문에 only in this manner 이 부사구가 끝난 후에 동사, 주어 이런 형태로 의문문 형태가 된다. 자, 그리고 여기 지칭대명사 that은 a standard of living을 받아주는 것이다 라는 거 좀 해서 이게 좀 길긴 하지만 여러분들 잘 한번 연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허니팁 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혁신에 대한 내용인데요. 혁신은 다가올 시대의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고요. 우리 선진국의 삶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삶의 질이 과학과 기술의 발전에 좌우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 이 글에서 말하고 싶은 거는 우리가 일반적인 대중들이, 그러니까 사회가 과학과 기술에 지원하는 것이 필수다. 그래야만 다음 세대가 높은 생활 수준을 올릴 수 있다. 그러니까 이 글에서 말하고 싶은 건 일반 대중들, 일반 사회가 과학과 기술에 도움을 줘야 된다. 지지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우리 잘 복습해 보시고 우리 다음 시간 6번 지문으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세요. 안녕!